장마전선은 남쪽에 정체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맑은 날씨가 계속되고 있지만 일본 남쪽의 오키나와에는 장마전선에서 회색의 비구름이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오월 삼십일일 오키나와에서는 한 시간에 백십 밀리미터라고 하는 폭포수와 같은 비가 내렸습니다. 이에 따라 오키나와 본섬에 사는 주민 무려 오십오만 명에 대해 피난 지시가 내려졌습니다. 태평양의 습기가 동아시아로 북상해 다가오는 여름의 시작을 예보했습니다. 일본 기상 전문 매체 웨더뉴스는 삼십일일 오키나와현 남부 난주에서 낮 열두 시 이십 분까지 한 시간 동안 백십 밀리미터의 맹렬한 비가 관측됐다며 오키나와현에서 밤까지 저지대 침수 및 토사재해에 경계해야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어 오후 한 시 이십 분을 기해 오키나와현 나하 이토미츠에 토사재해 경계령이 발효됐고 일부 지역에선 주민 피난 지시가 내려져 오키나와 본섬에서 폭우, 낙뢰, 돌풍에 대비해야 한다. 시간당 팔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내릴 수 있다고 예보했습니다. 장마전선을 따라 유입된 습기의 영향으로 대기가 불안정해 침수 피해가 속출하고 오전 중 폭우로 침수된 도로에서 자동차가 물보라를 일으키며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번 오키나와의 폭우는 장마전선의 북상으로 오키나와가 장마철에 접어든 것으로 장마전선이 활발해지고 있어 한밤중 재해 위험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